자, 거기 첫 번째 보세요. 팔십팔 쪽에 한글 맞춤법 총칙이라고 나와 있죠. 총칙. 자, 볼펜 드세요. 자, 표준어를 소리대로 적되 어법에 맞도록 함을 원칙으로 한다. 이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셔야 돼요. 자, 소리 나는 대로 적는다는 거 우리 지금 앞에서 음운의 변동했잖아요. 발음과 표기가 일치한다는 뜻이야. 발음과 표기가 일치한다. 나무, 하늘 이런 말들은 소리 나는 대로 적어도 그 말의 뜻이 분명하게 전달이 됩니다. 그러니까 발음과 표기가 일치하는 경우가 첫 번째 맞춤법 표기 원칙이고요. 두 번째, 예를 들어서 앞에서 우리가 음운의 변동하면서 얘를 이렇게 적, 이렇게 적고 소리 나는 대로 적으세요 이러면 이제 음운의 변동 문제가 되는 거고, 이렇게 소리 나는 대로 적지, 적으면 안 되는 이유가 뭐야? 이 뜻이 잘 통하지 않기 때문이야. 자, 꽃이 참 예쁘군요. 꽃이 많다. 꽃이 많다가 펜이 잘 안 나오네. 꽃이 많다가 만약에 소리 나는 대로 적으면 꽃이, 이 꽃이가 이 꽃이인지 또는 양꽃이인지 떡꽃이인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자, 이렇게 적어줘야 뜻이 통합니다. 소리 나는 대로 적지 않는 이유는 뭐 때문이에요? 이렇게 적었을 때 우리가 말하는 뜻하고 이렇게 적었을 때 말하는 뜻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꽃이, 꽃만, 꽃도 이런 식으로 어떤 음운 환경에 처하느냐에 따라서 그 단어의 발음이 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 단어의 본래 형태를 밝혀 적는다는 것은 형태소를 구분해서 적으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형태소를 잘 구분해서 적어서 어법에 맞게 적으면 뜻이 통한다, 이 뜻이야. 다 같은 말이에요. 어법에 맞게 적는다는 건 이런 의미고, 그래서 맞춤법 문제에서는 형태소 구분하는 문제가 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형태소 나누는 거 쭉 연습시킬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에서는 실전 문제에서 우리가 음운의 변동이 표기에 반영이 되느냐 안 되느냐. 요거 무슨 뜻이냐면 된소리 되기 조건이 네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된소리 되기 조건 네 가지. 일 번 뭐라고요? 된소리 되기 조건 네 가지. 일 번 뭐라고요? 구두발, 된소리, 구두발, 된소리. 구두발이 뭐야? 구두발이 뭐야? 받침, 기역, 디귿, 비읍이 올 때. 받침이 앞에 오는 말이, 그러니까 대표음일 수도 있고 대표음 아닐 수도 있겠죠. 피읍일 때도 뒤에 오는 소리는 된소리가 나. 피읍의 대표음이 뭐니까? 비읍이니까. 쌍시옷일 때도 뒤에 오는 예사소리는 된소리가 나요. 왜? 쌍시옷의 대표음이 디귿이니까. 뭔 말인지 알겠죠? 자, 구두발 뒤에서 된소리가 난다. 이 번이 뭐라 그랬어요? 관형사형 리을 뒤에서. 이 번 관형사형 리을 뒤에서. 그 다음 삼 번은 뭐라고요? 어간 니은 미음 뒤에서. 어간 니은 미음 뒤에서. 사 번은 뭐라고요? 한자어 리을 도살장. 한자어 리을 뒤에는 디귿 시옷 지읒만 된소리가 나.
이렇게 네 가지로 줄여줬잖아, 선생님이. 팔십팔 쪽에 상세하게 된소리되기 조건이 나와 있어요. 자, 그걸 보고도 이해가 안 되면 선생님이 말한 공식부터 먼저 암기한다. 알았지? 네 가지. 자, 그러면 표기를 하는 경우하고 하지 않는 경우 구분하는 거. 이게 맞춤법 문제인 거야. 된소리되기 조건 네 가지는 음운의 변동 문제고, 표기에 반영합니까? 안 합니까? 이건 뭐라고? 맞춤법 문제고. 이게 중간고사 범위야. 자, 그럼 이제 여기 보세요. 서쪽새에서 여기 된소리 보이시죠? 된소리 나는 거, 된소리 표기된 걸 보고 된소리 표기를 왜 했는가를 찾으시면 돼요. 거꾸로. 이유는 앞에 모음, 뒤에 모음. 두 모음 사이에서 된소리가 나면 된소리로 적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적었잖아. 모음 두 개 사이에서 된소리. 되게 많아. 오빠. 아, 우리가 오빠를 왜 오빠라고 했지? 오빠도 마찬가지야. 모음 사이에서 된소리가, 오라버니라는 말 알죠? 오라버니. 예전에는 오라버니를 많이 썼잖아요. 오라버니가 변화해서 지금 오빠가 됐겠죠? 왜 된소리로 표기를 했을까? 두 개의 모음 사이에서 된소리가 나는 것은 된소리로 표기한다. 그 다음 두 번째, 얘가 무슨 소리죠? 울림소리예요. 울림소리. 나라마음 울림소리. 울림소리 뒤에서 나는 된소리도 된소리로 표기합니다. 자, 니은, 리을, 이음, 미음. 받침소리 보이시죠? 울림소리 뒤에 된소리가 나면 된소리로 표기한다. 알았지? 자, 그 다음 세 번째. 앞에 받침이 기역 비읍일 때야. 자, 받침이 기역 비읍으로 끝나는 말은 겁나 많아요. 선생님이 씩씩, 쓱싹, 싹둑, 몹시 모두 된소리가 납니다. 뭐 예를 들면 국수도 된소리가 나요. 그 다음에 미역국. 전부 된소리 나는 것들이에요. 된소리로 나지만 된소리로 표기하는 경우는 딱 요럴 때만이야. 같거나 비슷한 음절이 연달아 나올 때. 자, 같거나 비슷한 음절일 때만 된소리로 표기하는 거예요. 그럼 같거나 비슷한 음절, 같은 거는 어렵지가 않아. 씩씩, 자음 모음 자음을 분석해 보시면 쌍시옷 이 기역 세 개의 음운이 완벽하게 일치해요. 같은 음절이 연달아 나온 거야. 자, 그럼 비슷한 음절의 조건은 음은 한 개만 달라졌을 때. 음은 두 개는 안 돼요. 음은 두 개는 안 되고 비슷한 음절은 음은 한 개만 차이가 날 때. 쓱싹은 무슨 차이가 있죠? 으하고 아, 하나만 차이가 있는 거지. 하나만 차이가 있으니까 얘는 된소리로 적는 거야. 근데 얘는 싹둑에서 차이 나는 음운을 찾아보세요. 아, 우, 그 다음 쌍시옷, 디귿. 마치 뭐 찾는 거랑 비슷해. 최소 대립상 찾는 거랑 되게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싹둑은 된소리로 적으면 안 돼요. 왜? 같지도 않고 비슷한 음절도 아니기 때문에. 알았니? 한 개의 조건만이야. 몹시도 마찬가지, 국수도 마찬가지, 미역국도 마찬가지. 똑똑 문을 열어. 똑똑 된소리로 적는 겁니다. 같은 음절이야. 같은 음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뚝딱 된소리로 적을까요? 아니면은 적지 않을까요? 뚝딱.
된소리로 적어도 되죠. 하나만 다르니까. 알았지? 이렇게 찾는 거야. 여기 중요해, 여기. 자, 그 다음에 두음 법칙이 일단 한자음 단어 첫머리에 한자음 단어 첫머리에 리을이나 니은을 니은, 이응으로 적는 거다. 음운의 변동에서 했잖아요. 음운의 변동 문제에서는 교체입니까 탈락입니까 이거 물어본다고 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남녀노소 할 때, 남녀노소 할 때 여기 계집 여자, 늙을 노자, 첫머리가 아니라서 녀로 적고 노로 적은 거예요. 근데 만약에 얘가 첫머리 오면 어떻게 되죠? 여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얘가 첫머리에 오면, 아, 아니지. 잘, 잘못 말했다. 남녀노소 말고 얘가 원래 노인이잖아요. 노인. 자, 늙을 노. 늙을 노인데 노인으로 적는 거. 다시 적어야 돼. 자, 남녀노소는 첫머리가 아닌데도 두음 법칙에 맞게 적은 이유는, 표기한 이유는 얘가 연달아 나오는 말이라서 그런 거야. 얘는 두음 법칙에 따라 표기하는 경우하고 표기하지 않는 경우에서 첫머리만 두음 법칙에 따라 표기한다 그랬잖아. 첫머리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적은 거예요. 자, 그리고 늙을 노에서 노로 가면 얘가 교체지. 교체. 리을이 니은이 됐으니까 교체가 되겠죠. 자, 근데 계집 여자가 여가 되면 뭐가 되겠니? 얘는 탈락이 되는 거야.